법무부 공지 안내해 드립니다. 2020년 9월 1일부터 코로나19 관련 출국을 위한 체류기간 연장 신청을 온라인으로만 접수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출국을 위한 체류기간 연장허가 절차 변경은 그동안 출국을 위한 체류기간 연장 신청을 온라인 신청과 방문 접수로 동시에 병행하여 왔으나 코로나19가 재확산되면서 이같이 절차를 변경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아래의 체류기간 연장허가 절차 변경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 신청 방법은 장기 체류 외국인은 하이코리아 사이트 클릭하시고 민원 신청, 전자민원, 등록 외국인의 출국을 위한 기간 연장허가 순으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하실 점이라면 비전문 취업 2-9 비자와 선원 2-10 비자는 제외된다고 합니다. 그럼 단기 체류 외국인 체류기간 연장허가는 어떻게 할까요? 먼저 하이코리아 민원 신청 클릭하시고 전자민원, 코로나19 단기 체류자의 출국을 위한 기간 연장허가 순으로 신청하면 되겠습니다. 2020년 9월 1일부터 9월 8일까지는 시행 초기 민원인의 편의 및 혼선 방지를 위하여 외국인 사무소 방문 접수를 허용하며 2020년 9월 9일부터는 모두 온라인으로만 접수 가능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법무부는 이번 출국을 위한 체류기간 연장허가 기간을 대폭 늘렸다고 합니다. 이번 단기 장기 비자 출국을 위한 체류기간 연장허가 시 최대 2개월까지 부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법무부 공지 안내 시간 2020년 9월 1일. 한편 대구발 중국 길림성 연길행 항공편은 예전대로 뜬다고 합니다. 중국행 주의하실 점이라면 8월 24일부터 모든 항공편 탑승객은 탑승 전 5일 내 지정 검사기관에서 코로나19 핵산검사 후 음성증명서 발급 및 제시 필요하다고 합니다. 상세 실시 절차는 주한중국 대사관 홈페이지 중국행 항공편 코로나19 핵산검사 음성증명서를 근거로 탑승하는 것에 관한 통지 공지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